성경이야기.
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리고 올라가시려고 할 즈음 엘리야와 엘리사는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있었어요. 그런데 그들이 가는 모든 곳에 있는 선지자들은 엘리야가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무리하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. 그러나 엘리사는 사람들에게 그 일에 대해 말하지 않도록 부탁했어요. 엘리야와 엘리사 그리고 오십 명의 제자들이 요단강에 도착했어요. 엘리야가 코트를 벗어 둘둘 말아 강물을 쳤어요. 요단강이 좌우로 갈라져 건널 수 있게 길이 만들어져 엘리야와 엘리사 단 둘이 강을 건넜어요. 엘리야는 말했어요.
엘리사야, 내가 떠나기 전에 너에게 무엇을 해주길 바라느냐?
엘리사는 대답했어요.
제가 당신의 능력을 두 배로 갖고 싶습니다.
엘리야가 대답했어요.
음, 굉장히 어려운 것이구나. 내가 이 세상을 떠날 때 너가 나의 모습을 본다면 그것은 이루어질 것이고, 보지 못한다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.
그들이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불말들이 끄는 불병거가 하늘로부터 나타나 두 사람 사이로 몰아쳤어요. 눈 깜짝할 사이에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요. 엘리사가 이것을 보고 외쳤어요.
나의 아버지, 나의 아버지, 이스라엘의 병거이시며 마병이시여!
엘리야는 병거와 함께 사라졌어요. 엘리사는 엘리야를 다시는 볼 수 없음에 슬퍼 자신의 옷을 찢었어요. 그러고는 엘리야가 떨어뜨리고 간 겉옷을 들고 돌아와 요단강을 치니 다시 물이 갈라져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어요. 제자들은 엘리야의 능력이 엘리사에게 임한 것을 알고 엘리사를 맞이하여 땅에 엎드려 절하였어요.